수영복 보여주세요. 수영복 젖어서 안 돼. 근데 나중에 놀러 갈 때 대비해서 해변용 수영복은 사놓긴 했는데 혹시 나중에 이제 급하게 놀러 갈 수도 있잖아. 누구랑 가시게요? 아, 그냥 혼자 갈 거야, 혼자. 아유, 뭐 그냥 해변 가는데 뭘 꼭 누구랑 같이 가야 됩니까? 나 그 흑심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물론 내가 약간 뭐 내가 좋아하는 단어들이 뭐 스킵, 진도 나가기, 건너뛰기 뭐 이런 <laughs> 단어들, 문장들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항상 이제 차례를 지키고 질서를 지키고. 해변용 수영복 보여주세요. 아이, 그런 거 또 뭘 또 보여줘요, 그런 걸. 그런 거 뭐 어디다 쓰려고 그걸 보여줘 그래 자꾸. 아이, 됐어. 그런 거 왜 보여줘? 뭘 보여줘 그런 거. 그리고 뭐 이런 거 볼 필요도 없네 그거. 아, 이거 뭐 그냥 가까이 있으니까 여기 바로 여기 앞에 있었어. 여기 앞에. 여기야. 내 동생이 청소하다가 꺼내놨나봐. 동생이 이게 왜 이걸 꺼내놨어 이거로. 이런 걸. 아니야, 먹을 거 아니야. <laughs> 나 너는 이게 먹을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때 이거. 야, 해변용 수영복 이거 탁 해가지고, 해변으로 가요, 해변으로 가요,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야, 이거. 괜찮지? 괜찮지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이거 입고 있는 거 어때? 딱. 손 시려워요. 아빠 거 같아요. 아니 왜? 아니야, 진짜 좋아요. 여기 안에 이거 완전히 이거, 다 수영복이야. 아니 이거 예뻐 이거. 이거 보자마자 이거 고르니까 이거 파시는 점원분이, 아, 안 그래도 제가 이거 추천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걸 벌써 알아보시더니 한 번에 찾으시네요. 이런 식으로. 야, <laughs> 이게 요즘 그래도 제일 잘 나간다고. 아, 립서비스가 아니라 이걸 왜 이걸 가지고 립서비스를 해요. 이거 얼마나 가격도 저렴한 건데 이거. 아, 호갱 아니에요. 안 입어, 안 입어, 안 입어. 안 입어 이거. 이거 안 입어. 버려, 버려. 아, 이거. 아, 안 삐졌어요, 안 삐졌어요. 안 삐졌습니다. 누가 삐져요? 네. 아, 빈정 안 상했어, 빈정 안 상했어. 저 35,000원. 35,000원이면은 저, 잘 샀지. 10,000원이면 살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저 정도는 35,000원이면 진짜 완전 거저받은 거야, 거저받은 거. 저런 거 어디서 10,000원 합니까? 저거 10,000원짜리 수영복 어떤지 아세요? 다 겉에는 저렇게 생겼겠지. 안에 그게 없어. 이 수영복 이렇게 받쳐주는 그물망 같은 거. 그게 있어야지 수영복인데 그게 없다고요. 그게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여러분 물에 들어가는 순간 끝장나는 거야. 옆에 비키니 입은 여자라도 지나가는 동시에 끝장나는 거지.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게 없어가지고 이게 딱 물 묻으면 이게 쫙 달라붙는다고. 그러면 이 아이가 막 진화하고 막 이러면 막 라이츄 돼가지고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큰 창피 당하십니다. 이게 아, 이 아이 다른 아이 있어요. 다른 아이. 제2의 인격인가요? 네. 뭐 그럴 수도 있지. 항상 그 아이의 생각과 내 생각이 일치하는 것은 아니니까. 음란하기 짝이 없군요. 네.